내 기분이 바뀌는 기분 좋은 한마디. 괜찮아. 우리는 하루 시간 중에 한두 번쯤은 자신이 원치 않는 사건이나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과 맞닥뜨리거나 차가 밀려서 약속 시간을 지키지 못하거나 일부러 찾아간 가게가 임시 휴업 중이거나 지갑을 잃어버리는 등과 같은 일일 것입니다. 그럴 때는 내키지 않더라도 괜찮아 라고 말해보세요. 이 한마디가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 되면 틀림없이 인생은 크게 바뀔 것입니다. 사토 도미오의 성공 유전자를 깨우는 생각의 습관 중에서 당신은 괜찮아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